자, 오늘은 포트나이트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예전부터 했던 게임이거든요. 그냥 일반 모드로 해서. 근데 배틀로얄이 나왔더라고요. 배틀그라운드랑 비슷한 게임인데, 비슷한 형식의 게임인데, 비슷한 게임이 아니고 비슷한 형식의 게임이에요. 좀 말이 많던데, 저는 예전부터 그냥 해오던 포트나이트 유저로서 그냥 배틀로얄이 나와서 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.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, 배틀로얄. 이거 뭐야, 이건 뭐야, 이건. 아, 이거 솔로, 스쿼드. 아, 이게 선택하는 게 있구나. Coming soon? 이렇게 있네. 캐릭터는 못 고르나? 이것이요, 이게? 바로 시작해보죠. <laughs> 뭐 고르는 게 없네, 이거. 일반 모드는 제가 레벨이라고 하긴 그렇지만은, 레벨은 한 25였나 27이었나 몇이었지? 기억이 안 난다. 제가 예전에는 꽤 재밌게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하고 있거든요. 뭐야 이건? 대기실이야 여기가? 여기 대기실 같은데 여기가? <laughs> 이게 기본적으로 게임이 파밍 게임이에요. 왜 파밍 안 되냐 이거. 이런 것들을 파밍해서 재료를 모아요. 재료를 모은 다음에 이제 뭐 건물이 아니고 자기가 건물을 건설을 해야 돼요. 간단해요. 근데 생각보다 잘 짜져 있어. 그런 면에선. 우측 상단에 타이머가 가네. 건물을 건설한 다음에 이제 함정 같은 것도 설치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이제 그거 가지고 좀비를 막거나 아니면 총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어요. 내구도가 있긴 하지만은 다시 만들면 되니까 이렇게 총 같은 걸로 좀비를 막거나, 초반에는 총만으로도 충분히 좀비를 막을 수 있는데 후반이 되면은 총만으로는 힘들어요. 이제 함정 같은 것도 많이 설치를 해서 좀비를 때려잡아야 돼. 일반 게임은 그런 형식의 게임이에요. 배틀로얄 게임은 잘 모르겠네. 기본적으로 인터페이스는 같은 것 같은데, 근데 안 한 지 꽤 돼서 인터페이스가 헷갈린다 갑자기. 뭐야 이건. <laughs> 이게 뭐야 이거. 이거 원래 있던 오브젝트인데 이것도 원래 이렇게 있었어요. 이거는 따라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네. 지금 애들이 내리고 있네요 지금. <laughs> 이 뭐야 이게. 나 어디서 내려야 되냐. 맵이 크지 않은 것 같다. 그렇게 한 중간쯤에서 내릴까? 아, 빨리 파밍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이 게임이 파밍을 좀 잘해야 돼서.
뭐야, 낙하산이야 이게? 내려가봐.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아. 뭐야 이거? 아, 이 진짜 이게 그건가? 자기 폭풍인가? 이 heal pack이 있네요. 이게 파밍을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파밍하는 형식은 같네. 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여기? 나무 같은 것도 캘 수가 있어요. 거의 대부분의 오브젝트는 다 수집을 할 수 있거든요. 기본적인 게임 모드에선. 여기도 그런 것 같네. 자기 폭풍이 어디냐? 이거 테두리 같은 게 안 쳐지나 이거? 이 시간이 되면 되는 건가? 우측 상단에 보시면 타이머가 가고 있죠? 누가 벌써 파밍한 것 같네 여기. 아, 이거 뭐야 이거. 퀵슬롯에 등록되네 자동으로. 아, 여기가 딱 그거다. <laughs> 게임이 상당히 캐주얼, 원래 근데 게임 자체가 캐주얼했어. 그런 거는 상관없는 것 같아. 돌 같은 것도 캘 수가 있어요. 이 건물을 안에 뭐 들어가서 파밍 같은 거, 총 같은 건 어디서 얻냐? 누가 파밍 다 해갔네 이거. 아, 이놈들이. 저 건물에 가볼까? 이게 지역이 다 있네. 큰 집들이 다 있어. 숲도 있고. 맵이 좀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. 그 다음 오브젝트 건물 같은 것도 많고. 아, 이렇게 집이 다 있구나. 여기 누가 벌써 파밍 해갔으려나? 소리가 들리거든요 지금. 파밍의 소리가 들린다. <laughs> 아니 세상에. <laughs> Heal pack 쓰고 있네 지금. 아, 이걸 곡괭이로 잡아야 되나? 이거 다 파밍 끝나는데? 너무 집이 없어 이거. 이 처음 해보... 안녕하신가? 언제 죽냐? 오! <laughs> 어이, 파밍할 필요가 없네요 이거. 아, 이거 수류탄도 있다. 저격총도 있고. 뭐야 이거 탄속이 왜 이렇게 느려 이거? 자, 얼굴을 보여라. 얼굴을 보이세요.
아니 이거 왜 이렇게 탄속이 느리는 거지? 수류탄 써볼까? 뭐야 <laughs> 앞에 장애물 없애주려고 그런 거야. 어휴. 야! 던져놓고. 이거 왜 안 맞냐 이렇게. 어휴, 이럴 수가. <laughs> 아니 약간 일반 게임과 다르네. 애들 때리면은 내가 때린 건지 안 때린 건지 모르겠어. <laughs> 이게 보시면은 이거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네. 낙하산을 넣었다 집어넣었다가 다시 꺼낼 수 있고 그러네요. 이걸 잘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. 이렇게요, 이렇게. 아니 저 아저씨도 저기 왔잖아. 진짜 어디로 가든 아저씨들이 계시네. 이거 참. 맵이 작아서 어딜 가든 애들이 있어요. 이제 안 내려가신다. 이제 낙하산 안 집어넣어지네. 파밍 파밍. 이 배낭 같은 것도 있나 여기? 뭐야 이건? 쉴드? 뭐야 이건? 뭐 할 때 쓰는 거야 이건? 어우, 저 괜찮네 자기장. 이건 뭐지?
Shield potion. <laughs> 뭐야, shield potion도 있어 이거? 이거 마시면 shield가 차는 건가? 일정 기간 동안 차는 건가? 모르겠네. 아, 야, 이 어쩐지 아까 애들이 안 죽더라. <laughs> 이게 방어구 같은 역할이네요. 이게 중요하네. Shield potion을 먹어서 이렇게 방어구 역할을 하는 shield를 채울 수 있네요. <clears throat> 야, 풀숲에, 아. <laughs> 야, 풀숲에 숨을 수 있다. <laughs> 뭐야 저건. 풀숲에도 숨을 수 있어. 어이구. 어이구. 어디서 쏘는 거야? 어디서? 어디서? 아저씨 어디 있어요? 아저씨? 앞쪽인 것 같은데. 이 아저씨가 어디 계시려나? 여기 숨어 있어야 되겠다. 아니, 삥 돌아서 앞으로 가든가. 위에 있네, 위에 있네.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이걸 캐요. 이렇게 하면 위에 있죠. 상자 위치도 <laughs> 상자 위치도 일반적인 게임이랑 비슷하네. 이거를 좀 바꿔야 되겠다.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 그리고 어휴, 뭐냐 이건. 좋은 거니? 뭐야 이거. 아, 또 뭐야 이 총. 아이, 먹었던 거잖아 이거. 필요 없어. 수류탄. 수류탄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. 아니야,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여기서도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아, 역시. 뭐야 이거. 가방은 없나 보네 여긴. 붕대 10개가 나을까요? 이거 한 개 나을까? 이거는 가져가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한번 챙겨가도록 할게요. 밤이 됐네. 이게 낮과 밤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반 게임 모드에서도 낮과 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며칠 안에, 며칠? 하루 안에 게임 클리어하면 보너스 주고 그런 퀘스트가 있었는데 여기는 퀘스트가 아니고 낮과 밤이 있는 것 같네. 이게 뭐야 이거. 아, 샷건이네. 일반 게임에서도 탈 것은 없어요. 있나? 하여튼 저는 없었어. 한번 타본 적이 없어 뭐를. 보통 배틀그라운드 같으면은 여기 딱 자기장 걸치자마자 안전지대 걸치자마자 바로 엎드리는데. 어이구 씨. 뭐 많이 가지고 계시네 이 아저씨. 뭐 좋은 거 가지고 있어서. 아, 함정도 설치할 수 있구나. 아, 함정 굳이 필요할까? 함정이 또 어디야? 함정은 안 가져갈게요. 아, 이거 백이 꼭 가방이 꼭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게임. <laughs> 이 총 괜찮다. 그리고 총알 없수? 이거 같은데. 아, 함정도 설치할 수 있네. 적어도 원래 일반 게임에서 있던 함정들이에요. 저기 계시네. 저기 계시고 누구랑 대치 중인 것 같은데. 지금 11명 남았거든요. 아야, 어이구. 아, 데미지 경감이 아니고 아예 그냥 막아주네. 잠시만. 나 죽는 거 아니지?
저기 계신데 안 맞을 것 같아. 뛰어갈래 그냥. 제가 이럴 줄 알고 쉴드를 잘 가져왔지. 앞에 계시는데. 샷건이네. 이분 피가 없는 것 같은데. 저 어디서 도망가셨네 이분. 아, 저기 계시는데. 미리 쉴드를 먹어주고 엎드려 있어야지. <laughs> 샷건은 들고. 아, 저기 계시네요. 저기. 좀 무시하고 갈게요. 아니, 여기 기지를 지으셨네 이 아저씨. <laughs> 아니, 여기 자기장 밖에 <laughs> 여기 기지를 왜 지으셔? 다 부시고 계시네 또. <laughs> 아니, 그러게 왜 부시... 나오면은 쏴버려야지. 내 발소리 들었니? 이 안에서는 밖을 못 볼 텐데. 난 뛰어가야지 그냥. <laughs> 이 아저씨 털을 잘못 잡으셨네. <laughs> 저 빼고 3명 남았죠? 왜 안 나오시지 이 아저씨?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아니, 거기서 날 보고 있어? 총 좋은 거 가지고 계시네. 어우, 아유, 갈게요 갈게요. 아니, <laughs> 웃겨서 그거 보고 있었지. <laughs> 이 아저씨가 성질이 고약하시네. 총도 좋은 것 같은데? 저기 계시네요. 아니, 대체 뭐 하시고 계시지 이 아저씨? 어이, 공포영화도 아니고 이거. <laughs> 아니, 이 아저씨 성깔이 보통이 아니시네.
자기장 왔다. 아, 이게 또 뭔데 걸려 왜. <laughs> 지들끼리 싸워라. 전 없어요. 니들끼리 싸우세요, 아저씨들. 한 분 가셨다. 두 명 남았죠, 저 빼고. 서로 싸우는 것 같은데, 근데. 한 분 여기 계시나? 그냥 먹어버릴까, 이거? 아니, 이 아저씨 다 부시고 계시네. 여기 계시네요. <laughs> 저 아저씨 성격 고약하다. <laughs> 아이, 저 갑니다, 저는. 아니, 내 쏠고 있어. 나 막고 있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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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, 와리가리, 와리가리, 와리가리. 아니, 이 아저씨가 성격이 엄청 고약해. 그 자기장 아플 텐데. 오, 이거 뭐야, 이거. 뭐가 날라온 거야? 어디야? 누구야? 아이, 저, <laughs> 세상에, 이 사이 달리고 계시냐? <laughs> 아니, 이 아저씨가, 아니, 이러면 안 되시지, 안 되시지, 이러시면. <laughs> 아, 근데 거기가 자기장이 아니네요. 전 갑니다, 먼저. 아니, 근데 저 사방에 눈이 잘 띄는데 저거 어떡하냐, 저거. <laughs> 야, 이럴 줄 알았으면 수류탄 가져올걸. 아, 진짜. <laughs> 아이, 저. 아이, 깜짝이야. <laughs> 예, 대충 이런 게임이었죠. 아, 예. 맨 마지막에, 아, 저렇게 건설을 하시는구나. 설마가 설마 건물을 건설할까 했더만 진짜 건설을 하시네, 사람들이. 아, 오늘 포트나이트 배틀로얄 간단히 해봤고 <laughs> 재밌네요. 아직 얼리 액세스라서 뭔가 많은 컨텐츠가 없는 것 같긴 하지만 할만은 해요. 할만은 해. 근데 너무 죽는 게 너무 빨라. <laughs> 좀 생존 시간을 좀 길게 했으면 좋겠는데, 그렇게 하려면은 맵을 좀 크게 하든가 아니면 건물 같은 걸 많이 만들던가 만들어 주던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아, 참. 그리고 제가 이거 하던 게임이라 했죠? 아, 저 끝내기 전에 제가 이거 하던 게임이라 했는데 그 증거를 보여드릴게요. 레벨 27까지 올렸었네. 제가 이거 하던 게임이었어요, 원래.
Ooh, that's creepy.
어이구. 이렇게 라마를 깨트려서 템 같은 걸 얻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별로라서 저는 안 하고 있었지. 하다가 그만뒀었어요. 보세요. 이것도 이게 그리고 스킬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일반적인 클래스 스킬 같은 거라든가 뭐 그런 것들, 뭐 클래스 스킬 같은 걸 직업별 스킬 같은 걸 올리는 거고, 이건 이제 뭐 stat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stat이라든가 부가적인 게임 요소들 스킬을 올리는 건데, 이거는 시간대 스킬 포인트가 올라가요. 그래서 오랜 시간을 해야지만 이 스킬을 올릴 수 있어. 뭐 그리고 히어로가 있고, 다음 스쿼드, 이거는 제 이제 defend 용병 같은 걸 불러낼 수 있는 건데 거의 안 써요. 이렇게 해봤네. 그리고 이런 거 설계 도면, 이게 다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고 제가 만들어야 돼요. 게임상에서 만들어야지 쓸 수 있는 것들이야. 내구도 달면은 또 만들면 돼. 이 설계 도면은 무제한이거든요. 그 다음 설계 도면을 레벨업 시키면은 그 장비 같은 것도 레벨이 up돼. 아, 여기 그것도 있다. 그 함정 같은 거, 좀비 잡을 때 쓰는 함정 같은 것들도 여기에 만드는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레벨업 시키거나, 이게 설계 도면이라서 이것도 게임상에서 만들어야 돼요. 또 이 장비들. 근데 이게 설계 도면이 있어야지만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 이거는 뭐 재료 같은 거. 그 다음 이건 히어로. 히어로도 이것도 뽑아야 되는데 저는 리미티드 에디션을 질러서 이렇게 약간 영웅들이, 레전더리 영웅들이 많아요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부탁해요.